안녕하십니까. 다모의 김진수입니다. 전 시간에서 소상공인 투자유치 사례 한 24가지 그리고 투자받는 기업이 주는 교훈 7가지를 갖다가 학습을 했었죠. 이번 시간은 투자받는 기업에는 조건이 있더라. 그 17가지 조건을 갖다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투자 의사결정 기준이 무엇인가? 투자자 입장에서 첫 번째가 경영진 역량들입니다. 경영진, 즉 경영진을 갖다가 창업팀의 경영진을 갖다가 판단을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기술성, 창업팀이 갖고 있는 기술성에 대한 평가입니다. 그리고 지금 창업팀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이 가진 시장이 얼만큼 괜찮은가에 대한 판단, 그리고 이 회사가, 이 창업팀 멤버가 사업성이 어차피 이건 투자를 갖다 한다 그러면 수익이 있어야 되는 거죠. 수익을 얼마만큼 낼 수 있는가, 이 네 가지, 크게는 이 네 가지 관점을 갖다가 보는 겁니다. 이거는 정부와 민간 똑같이 공이 갑니다. 이 떡볶이 집을 갖다 예를 들어도 마찬가지죠. 떡볶이 집의 사장이 갖고 있는 사장님의 스펙을 갖다 보고 떡볶이 기술은 맛을 갖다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떡볶이 시장이 계속 얼만큼 큰지, 그리고 떡볶이를 팔면은 얼만큼 남는지 이렇게 보는 거죠. 이거는 큰 회사든 작은 회사든 소상공인이든 구분 않고 똑같다라는 걸 말씀하는 겁니다. 조금 살펴보면 첫 번째가 경영진 꿈입니다. 꿈. 이 회사가 배포가 얼만큼 그걸 할 수 있는가. 창업팀이 처음에 창업만 하니까 사업할 때까지 앞으로 많은 기간을 갖다 남아있다고 그랬죠. 그때까지 지탱을 시켜주는 게 바로 꿈입니다. 미래. 미래가 없는 회사는 직원들도, 시장에서도 반응도 그렇고 직원들도 그렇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중요하게 판단을 갖다가 하는 거라. 두 번째, 걸어왔던 과정을 봅니다. 결과도 좋겠지만 스펙도 좋죠. 이게 뭐 또 MBA라든지 박사도 많고 그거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 경영진이 이 해당 사업에 대해서 얼만큼 경험을 갖추고 있는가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 과거의 경험을 보고서 아, 이 아이템도 잘 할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거죠. 대표적인 게 월드컵 아닙니까? 히딩크. 히딩크를 갖다 국가대표팀에서 우리나라 월드컵에 4강을 갖다 올리겠다 라는 목표. 히딩크의 스펙을 보고서 과거 경력을 갖다 보고서 판단을 갖다 했던 거죠. 그걸 보고서 우리 월드컵 팀을 맡겼던 거고 성공을 갖다 했죠. 과정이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기술자 보유 여부 중요합니다. 창업팀에 전부 다 이 기술 없이 빈 껍데기만 들어가 있다. 힘들죠. 음식점을 하는데 주방장을 키 핵심 있는 주방장을 갖다 못했다. 이 주방장이 언제든지 빠져나갈 수 있다. 힘든 거죠. 그리고 전부 다 정규직, 비정규직만 똘똘 뭉쳐져 있다. 알바생으로 해가지고 뭔 말이 안 되는 거죠. 네 번째가 쉬운 사업 모델입니다. 엘리베이터 스피치 아시죠? 엘리베이터 올라갈 때까지 설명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쉬운 말로 어렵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공학보다도 인문학 쪽이 유리하죠. 신문 생각을 갖다 하시면 됩니다. 신문에 어렵게 옛날에 원자력 발전에 대해서 신문에서 정말 어려운 용어들만 해놨다. 신문 읽는 사람들이 안 읽겠죠. 원자력에 대한 기사를 내더라도 일반 국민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평이하게 해놔야 되겠죠. 쉬운 사업 모델 중요합니다. 그리고 팀워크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첫인상. 그 회사의 창업팀 멤버를 갖다 보면은 그 분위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회사에 들어갈 때 그 회사의 사람들이 얼굴 인상에서 거의 탁 느껴집니다. 밝은지 아닌지 그걸 느껴집니다. 그거 가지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신용도 참 이거는 절대 이런 말 안 합니다. 정부도 그렇고 은행도 그렇고 아, 저 신용자라도 문제없다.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입니다. 투자할 때도 신용도, 투자의 경우는 신용도 무관하다고 곧 죽어도 겉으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아닙니다. 신용도가 떨어진다? 그럼 이 사람은 다른 일을 갖다 고민을 갖다 하고 있는데, 그리고 투자를 받기 전에까지는 어떤 식으로든 자금을 융자를 갖다 해야 됩니다. 융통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은행에서 빠르게 조달을 갖다 받아야 됩니다. 그럴 때는 마이너스 카드도 쓸 수 있고 마이너스 대출도 받을 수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이 필요합니다. 때로는 급한 부분에 대해서. 이 부분에서는 기업과 대표자 등기 임원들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는 부분들이고.
다음은 개발팀. 두 번째는 기술성 부분입니다. 기술성 부분에서 개발팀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부분에서는 그죠? 마켓컬리 아시죠? 마켓컬리. 마켓컬리가 새벽 배송으로 해가지고 큰 지금 파장을 일으키고 있죠. 새벽 배송. 사람들은, 손님들은 좋아합니다. 고객들은 아침에 먹을 물건을 갖다가 새벽에 전날 12시까지 시키면은 다음날 아침밥 새벽에 와가지고 아침밥 지어 먹으니까 고객으로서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대박을 쳤죠. 그래서 손님들 작년에 1조 매출을 갖다 올렸죠. 1조 매출. 그래서 미국의 유니콘이다, 유니콘 간다 많았죠. 하지만 지금 어떻습니까? 수익률이 엄청났죠. 결국에는 미국 나스닥 못 갔습니다. 왜 그러냐? 마켓컬리는 자체적으로 그거 할 수 있는 유통, 생산, 유통, 물류, 원가 전부 다 아웃소싱입니다. 아웃소싱입니다. 원가 경쟁력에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쿠팡도 새벽 배송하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마켓컬리, 쿠팡은 자체 물류 네트워크 있죠. 그게 물류에서 출발을 갖다 했던 거죠. 엄청 투자를 갖다 해가지고 물류를 갖다가 갖춰 네트워크를 갖고 있죠. 전국망을. 일단 물류비가 빠지는 겁니다. 원가 경쟁에서는 안 되는 거죠. 아무리 마켓컬리가 브랜드가 좋고 인지도가 좋다 하더라도 원가 경쟁력에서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즉 창업팀에서 개발팀 자체적으로 개발할 거냐 아니면 외주에다 맡길 것이냐, 엄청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개발팀이라고 하는 게 바로 연구소를 말합니다. 기업부설 연구소라든지 연구개발 전담부서, 연구개발을 갖다 자체적으로 하느냐 바깥에다 맡기느냐, 핵심 기술을 갖다가 바깥에 맡긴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분들이 바로 개발팀을 보유를 갖다 연구소를 갖게 되면 또 다른 혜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성에서 중요한 부분은 개발팀을 자체로 갖고 있느냐 안 갖고 있느냐, 이 부분을 단적으로 판단하는 게 연구소가 있느냐 없느냐, 그 한마디만 물으면 그거 하나만 보면 끝난다는 거죠. 그리고 지식재산권, 이 카피성입니다. <clears throat> 오리온 초코파이 아시죠? 책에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오리온 초코파이, 롯데도 초코파이 있죠.
오리온에서 초코파이 그러면은 대명사인데 오리온에서 롯데 대상으로 특허 침해 소송을 걸었습니다. 결국에는 수십 년 동안 경쟁을 갖다 하다가 결국에는 초코파이가 졌습니다. 인정 안 됐습니다. 그 이유는 책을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그만큼 이 초코파이를 갖다가 오리온 초코파이를 상표를 갖지 KT도 있었죠. KT하고 중소기업 한국통신이라고 또 있었죠. 결국에는 KT하고 소송을 갖다 하다가 끝까지 갔죠. 끝까지 갔죠. 그만큼 특허라든지 지식재산권은 중요한 부분입니다. 애플과 삼성도 그렇죠. 작은 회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업기업에서 기술 개발을 했는데 거기에서는 특허 등록 안 해가지고 다른 쪽에서 금방 복사해가지고 가져갔다. 저작권을 갖다 등록 안 해놓고 해가지고 다른 쪽에서 저작권 가지고 같이 했다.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기술성이 중요한 거는 그 기술의 가치가 상품화 수준에 얼만큼 와 있느냐. 이 보시면은 아이디어 착상에서부터 특허 출원, 시제품 만들고 기술 개발, 제품 개발, 인증, 양산, 판매, 유지보수 하고 있다는 이까지 들어가는데, 신약 같은 경우는 아이디어에서부터 해가지고 실질적으로 그 임상, 동물 실험, 임상 1상, 2상, 3상까지 올라갈 때마다 근 2년씩 걸립니다. 동물 실험 임상 1상에서 2상 올라갈 때 금액이 기간이 2년이고 들어가는 비용이 수십억에 달합니다. 즉 임상 1상에 있는 거냐, 2상에 있는 거냐, 3상에 있는 거냐에 따라 가지고 그 가치가 그 신약의 그 회사의 가치가 엄청 차이가 나게 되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소상공인 그 창업기업에서 어떤 기술을 갖고 있는데 지금 아이디어 수준이냐, 특허를 출원한 상태냐, 시제품을 만들어놨느냐, 아니면 지금 백화점에 팔리고 있느냐 따라 가지고 이 기술의 다양, 이게 바로 상품화 수준하고 관련된 내용입니다. 특허도 마찬가지도 기술 개발에도 마찬가지로 이런 단계들을 갖다 갖추고 있습니다. 즉 이쪽에서 지금 말로만 떠들지 말고, 그리고 서류 문서로만 하지 말고 실질적으로 판매되는 제품으로 이야기를 갖다 하는 게 좋다는 게 바로 이 점입니다.
네 번째, 매출 실적입니다. 실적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는 아까 기술가치 평가라고 한다고 그랬죠. 그런 부분에서는 실적, 특허의 가치는 실적하고 무관합니다. 즉 삼성전자에서 갖고 있는 특허의 가치하고 중소기업에서 갖고 있는 특허의 가치하고 똑같은 가치라도 그 특허의 금액이 다른 부분이 똑같은 같은 특허라도 누가 갖고 있는가에 따라 가지고 틀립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갖다가 중요하다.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은 다르죠. 실적 없습니다. 대신에 클라이언트 고객수가 있죠. 고객수. 페이스북 매출 없죠. 전부 다 무료로 배포를 했는데 그때 확보를 갖다 했던 고객수가 얼만큼 사용을 갖다 하고 있느냐가 관건이죠. 거기에 따라서 소프트웨어 쪽이나 플랫폼 같은 경우는 요 고객수가 실적을 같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모방 가능성. 아까 지식재산권을 갖다가 이야기하는 게 바로 이 부분이죠. 특허를 갖다 갖고 있는가, 틈새 시장하고 차별화 전략, 지식재산권 이런 것들이 쉽게 들어올 수 있는, 남들이 금방 카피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두 번째, 시장성에서 이 시장이 뜨는 시장인가 지는 시장인가. 지금 인공지능, 로봇, 빅데이터, 사물 인터넷 뜨는 시장이죠. 신문에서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하나 여기서 아까 제가 이전에 그 농업이 뜨는 시장일까요? 지는 시장일까요? 1차 산업 아십니까? 제가 웃는 이유를 갖다가 아셨죠? 농업 같은 경우 자원, 지금 철강 에너지 요즘 최근 일본에서 또 시비를 걸었죠. 자원전쟁에 또 나옵니다. 철강 자원전쟁. 언제든지 1차 산업, 즉 농업 같은 경우는 가장 밑받던 옛날 고조선 석기시대 때부터 농업을 시작을 했던 거죠. 그거는 국가의 근간을 좌우하는 겁니다. 근간을 좌우해요. 선진국일수록 그런 1차 산업에 대한 지원을 갖다가 잘 합니다. 절대 안 내버려둡니다. 미국에서 농업 엄청 그죠? 나중에는 식량전쟁하고도 미래는 식량전쟁. 그래서 종자산업 같은 경우는 선진국형 산업입니다. 우리나라엔 종자 메이저 회사 없죠. 전부 다 미국 쪽에서, 선진국에서 전세계 종자시장을 쥐락펴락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관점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습니다.
제 생각이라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런 부분에서는 뜨는 시장과 지는 시장, 뜨는 시장을 잡아라. 그리고 사회적 기여, 아까 돈보다 가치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이 회사가 수익만 쫓는 회사다. 그리고 이 회사는 사회적 가치를 갖다 우선시하는 회사다. 다른 부분들이죠. 요즘 이런 부분이 뜨고 있는 부분이 요즘 ESG 환경경영 해가지고 ESG가 뜨고 있죠. 즉 지구를 갖다가 살리는 지구의 환경에 우리 지구의 미래를 갖다가 고민을 갖다 하느냐, 엄청 중요하죠. 중요하죠. 기후변화 때문에 더욱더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부분에서 가치에 대한 중요성도 높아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정책적인 지원입니다. 정부의 정부 정책하고 관련되어 있는 사람 보면 지금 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이해가 아, 맞다라고 하시는 게 있을 겁니다. 통상적으로 중장기 계획이라고 있습니다. 각 산업별 부처별로 중장기 계획들이 있습니다. 우리 원자력 전기 쪽에도 전기 10개년 계획, 30년 계획, 환경 쪽에 30년 계획, 국토교통 30년 계획, 중장기 계획, 통상적으로 5년에서 10년, 20년, 30년 단위로 중장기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거는 대통령이 바뀌더라도 관계없이 그 계획 플랜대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대통령은 국정과제, 임기 5년이기 때문에 국정과제, 100대 국정과제를 갖다 하게 되죠. 즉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5년 동안 했던 과제를 갖다가 지금 올해 이제 마지막이죠. 5년 동안 이러이러한 부분을 갖다 중점적으로 하겠다라고 해서 이런 100대 과제를 천명을 했었죠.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 가지고 국정과제에 따라 가지고 각 부처의 지자체들이 1년짜리 계획을 갖다 매년 계획을 수립을 갖다 하죠. 그리고 뜨는 아이템인지 지는 아이템을 구분할 수 있는 가장 정확한 기준은 바로 예산 보면 국회에서 예산처에서 예산을 잡혀 있습니다. 그걸 딱 보면은 아, 이게 되겠다 안 되겠다 하는 아까 말했던 여기에 예산들이 다 걸려 있습니다. 한 해 올해 550조나 되는 예산, 올해 550조를 쓰는데 어디에다 쓸 거냐, 그걸 딱 보면은 그 어떤 아이템인지 딱 요즘 로봇, 스마트 팩토리 뜨고 있죠.
그런 부분들이 정책적인 지원을 갖다가 받아봐야 되는 겁니다. 특히나 요즘 코로나 쪽에 비대면 엄청 대박 쳤죠. 올해 지금 예산 잡아가지고, 그리고 비대면 그 환경 쪽, 보건 쪽 아이템들, 백신 쪽, 이 앞으로 지금 한 3년 동안은 지금 계속 투자를 갖다 하겠죠. 마스크 이런 쪽의 아이템이다. 그러면 이거는 대박 아이템인 거죠. 그리고 사업성 부분에서 이런 수익성 부분입니다. 수익성 부분에서는 이게 어떤 부분까지 들어가 있냐 라고 했을 때는 팔렸을 때 나중에 양산을 갖다 할 수 있는 대책을 갖다 세워놓았느냐 안 세워놓느냐. 그리고 소상공인도 마찬가지죠. 내가 떡볶이 가게를 갖다 했는데 내 떡볶이 가지고 대박을 칠 거라는데 테이블이 두 개밖에 없어요. 손님이 100명 들어오면 뭐합니까? 안 되는 거죠. 그럼 100명 들어올 때 어떻게 처리를 갖다 하겠다. 100명도 수용을 할 수 있겠다. 갑자기 공터에다가 자판을 쫙 깔아가지고 거기서 수용을 하겠다. 그것도 받을 수 있는 방법이죠. 이런 양산이라든지, 그리고 클레임 들어갔을 때 AS를 갖다가 하는 조직이 없다. AS를 갖다가 없다. 그럼 사람들이 AS 못 낸다 그러면은 안 사죠. 그죠? 전자제품을 갖다 했는데 한번 고장나면 버려야 된다. 그 경쟁력 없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품질관리 중요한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수익성에도 관련되어 있다. 그래서 창업 계획 시에 이런 부분을 갖다가 먼저 고민을 갖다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마케팅 판매 채널, 중요한 부분입니다. 어떤 형태로 이걸 갖다 할 것인가. 팔 수 있는 온라인과 오프라인 채널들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학원이다. 강사 수강생을 갖다 이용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 협동조합 있으면은 협동조합들이 있습니다. 그럼 생산 협동조합이 있고 노동자 협동조합이 있고 그 다음에 판매 협동조합, 유통 협동조합 있죠. 생협 같은 경우는 유통을 갖다 전문적으로 하죠. 농업, 농촌에 있는 농촌 산지에도 생산자 협동조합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생산자 협동조합과 도시 쪽에 중심이 된 생협, 이렇게 네트워크 협동조합에서도 그런 식으로 네트워크를 갖다가 연결시켜 주는 게 좋겠죠. 그런 마케팅 판매 채널을 갖다가 갖고 있는가 없는가에 따라 가지고 그 사업성도 직결됩니다. 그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투자비 회수 가능성. 투자를 갖다 받는다. 투자자 관점에서는 내가 얼마를 1억을 투자했는데 언제쯤 얼마만큼의 수익률을 갖다 보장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걸 설득을 시킬 것이 있을지 없을지에 따라 가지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사업계획을 쓸 때는 투자자들에 대해서 얼마, 우리 프로젝트 쪽에는 은행 금리를 갖다가 3% 한다, 4% 한다 이런 부분이 있죠. 그것처럼 마찬가지로 투자를 할 때도 1년에 지금 얼마 투자를 갖다 했을 때 3년 안에 얼마를 벌겠다라는 명쾌한 기준 제시를 갖다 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17가지의 특성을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것까지 지금 시간에 했던 부분을 갖다 투자 결정 사유서에는 4가지가 있었다. 경영진 역량, 기술성, 시장성, 사업성. 그리고 각각의 경영진 역량에 있던 거, 기술성의 시장성과 사업성에 있는 요건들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다시 뵙겠습니다.